에이아이에 대한 관심 자체가 작년, 재작년, 일 년, 일 년 해마다 이게 좀 굉장히 핫해지는 주제가 되고 있죠. 요즘은 웬만하면, 어, 뭐, 저희가 에이아이에스의 그 상담원하고 통하기 쉽지 않더라고요. 대부분이 엘엘엠이라든지 여러 가지 챗지피티라든지 얼마 전에 딥시크도 나왔다시피 에이아이가 굉장히 좀 발생하고 있는데, 제가 저희들이 지금 쓰고 있는 이 철 스크랩 산업에서는 이미 각 공정에서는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 스크랩 부분에서는, 어, 비전으로서 지금 검수원을 대체를 하든가 아니면 그 업무를 서포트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어, 국가, 국내와 지금 국외 부분이 굉장히 핫하게 진행되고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오늘 설명드리면서 이 부분을 시작을 할까 합니다. 결국은 이 도입 배경이나 필요성은 이미 여러 가지 기사나 자료로서 아마 다 보셨을 거예요. 이 철 스크랩 자체가 중국 같은 경우도 결국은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친환경 제강공법을 확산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발전이 있겠지만은 당장 이거를 실현하기는 힘드니까 각 회사에서 제강사에서 결국은 스크랩을 좀 많이 써서 이 탄소를 조금이라도 저감할 수 있는 공법을 쓰자. 아, 그러려면 결국은 스크랩을 많이 써야 되고, 결국은 스크랩이라는 것은 발생하고 그리고 폐기가 되고 다시 재활용하고 하는 무한 순환 자원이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어, 다 아시다시피 이 업에 계시는 분들은 그러다 보니 스크랩에 대한 수요라든지 필요성은 점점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일본이나 이 중국 같은 경우가 특히 이제 중국은 이천십칠 년부터 철강 십 개년 대책이라고 해서 그 중에 이제 스크랩에 대한 에이아이 지능형 스마트 시스템이라고 하죠. 그 부분이 지금 같이 반영이 돼서 전국적으로 결국은 국내 전체 정부가 주도하에 어, 국영기업들 그리고 산학 모두 학계부터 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은 지금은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느냐. 각지에 지금 거리가 넓으니까 유통거래 시스템, 그리고 지역별 각종 가공센터, 그리고 에이아이 검수라든지 이 부분이 각 공장별, 유통사별로 이미 확산이 돼서 결국은 스크랩에 대한 추적 부분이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거기에 따른 탄소 배출권, 그러니까 탄소에 대한 발자국 추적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일본 또한 마찬가지인 경우이죠. 일본은 뒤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릴 사항인데, 도쿄제철을 필두로 한 에버스틸이라는 회사를 가지고 일본 뭐 동강전기로 협회라든지 아니면 일본 각 철강사들이 각자 이 부분을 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왜 그렇게 도입을 해야 될까라는 거는 협소한 의미로서는 결국은 품질의 신뢰성, 품질 관리에 대한 부분, 그리고 조금 더 확장된 개념으로서는 인력을 계속적으로 육성된 인력을 쓸 수는 없다라는 그런 한 가지 명제, 그리고 더 크게 봐서는 전체적인 이 그쪽 선진화됐다는 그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 스크랩 업계를 다시 한번 산업계를 재편하자. 그래야지만이 철강에 대한 경쟁력이 강화가 된다는 그런 명제로서 좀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우리는 여기는 다 업계니까 다 아시는 상황이니까 이게 지금 제가 처음에 입사를 했을 때 제강 엔지니어로 입사했습니다. 그때가 이제 아이엠에프 막 오고 뭐 한보로 입사했거든요. 아마 그때 스크랩이 지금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유통구조가 지금하고 크게 달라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업체들이 가공 설비는 더 놓고 뭐 이런 부분이 있지만은 오히려 품질은 떨어지고 어, 결국은 이 유통구조 자체는 그렇게 변화가 된 것 같지 않습니다. 이 동남아나 뭐 이런 부분 그 다른 지역에 가시면 우리나라하고 거의 흡사한 유통구조거든요. 매집과 수집과 수집으로 계속 유통만 이루어지고 결국은 이게 대형 업체 쪽에서 뭐 출연을 하든 미국이나 수출을 하는 업체 쪽처럼 아까 슈레더 설비를 놓고 하는 부분처럼 지금 과도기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현재까지는 이게 명확하게 정립이 되지도 않고 결국은 케이에스라고 저희들이 국가 기준으로 만들어진 거는 대한민국 유일하지만은 그 케이에스를 넘어서는 여러 가지 품목들 때문에 아마 이게 다 포용력이 되지가 않다 보니 각사에서 기준을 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니 결국은 시장에서도 이 가격과 품목이 서로 혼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A 업체 가면 이거는 나는 A 등급을 받았는데 B 업체를 가면 B 등급이 나오니까 그러면 A 업체를 몰리다가 거기서 이제 재고가 많아지면 다시 한번 B로 전환하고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어, 정부는 뭐 이런 부분 인식은 다 하고 있더라고요. 산자부에 제가 저번 주도 갔다 왔었는데 결국은 이제 전방 산업이 제대로 지금 산전화가 돼야지만이 후방 산업인 이 철강이나 공정이나 철강 경쟁력이 강화가 돼야 된다는 거는 다 익히 알고는 있습니다. 알고는 있는데 이게 순환자원이 올해 일월 일일부터 올해 순환자원으로 저희들은 이제 인정이 되기 시작했는데 아직도 환경부하고는 매끈하게 이게 단락은 지어지지 않았어요. 왜? 경량 부분에 대한 이물질이나 이런 부분이 폐기물이 유통이 되고 있다. 어, 결국은 중국 같은 경우도 이미 스크랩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중국에서도 자기가 중국 자본을 넣어서 여기서 스크랩 업체로서 구매를 하고 수출을 하고 이런 경우도 지금 벌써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의 수출은 이미 관세를 높이든지 뭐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일본이나 이런 데 쪽에서도 어, 제한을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결국은 어, 우리가 작업률이 백 퍼센트가 지금 되지는 않는데 아까 구십 퍼센트가 작년에는 발생을 했다 하지만 이게 지금 스크랩의 철강 시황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수요량이 줄어서 구십 퍼센트가 된 거지, 결국은 정상적인 저희들이 철강 시황이 있었을 때는 결국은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결국은 가지고 있는 철 스크랩의 재활용을 최대한 극대화해야 된다. 그리고 극대화한 부분에 대한 유통적인 통계 부분도 잡혀야 된다. 이런 부분이 정부에서도 깊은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결국은 이 부분이 저희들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를 줄이겠다라는 정부의 정책하고도 같이 연계를 할 수 있는데, 결국은 스크랩 검수가 결국은 철자원 생태계가 혁신이 되어야지, 되어야지만이 이 부분이 필요할 것이다라는 그런 명제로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 과연 에이아이 철 스크랩 판정 솔루션은 뭐냐? 뭐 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다시 한번 과정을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대부분 구성은 이래요. 저기 입고 차량이 오면 그거를 찍는 씨씨티비 같은 에이아이 검수 카메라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카메라에서 송출된 이미지 데이터라든지 영상 부분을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들은 클라우드로 올라가는 부분이지만은 올라가서 에이아이 모델이 판정을 하고 그 부분이 모니터, 그 포탈 시스템이라는 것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그 사용자한테 이 결과를 나타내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하드웨어 파트가 있고 인프라 파트가 있고 그리고 어, 결국은 클라우드 모델 파트가 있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고, 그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표현하신 유아이 유엑스 화면을 포탈이라고 저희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클라우드 타입이 있고 뭐 여러 가지 타입이 있겠죠. 안에서 on-premise 개념으로 가는 부분도 있지만은 이 에이아이 검수, 에이아이라는 특성상 이 데이터 처리량이 계속 학습이 되고 고도화가 되려고 그러면 계속적으로 선행학습이나 후행학습이나 지속적으로 학습 업데이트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통합 원격 모니터링 기능도 가능해야 되고, 이게 on-premise 개념으로 간다는 것은 서버 구성이나 유지관리 부분에도 굉장히 힘들지만은 결국은 이 데이터 고도화, 그러니까 모델 자체가 고도화돼서 계속 똑똑해지는 환경에서는 어느 정도 제약 조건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이거의 유지 비용이나 처리 비용 또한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대부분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미 아이아스 개념으로 인프라 구성된 곳에 저희들이 모델을 탑재해서 PaaS 상에서 그러니까 모델을 돌리고 그거를 저희들한테 제공하는 대부분 그런 SaaS 형태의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 그래요. 입찰가 되면, 어, 유통사 같은 경우에는 그 개근 프로그램이 있을 거고, 어느 정도 대형화된 유통사분들 또한 자체적으로 운영하시는 이 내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강사분들 또한 가지고 있는 뭐 배차 시스템이라든지 입고 검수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연동을 해서 이알피 시스템하고 이 차량에 대한 정보, 그리고 입고 차량에 대한 여러 가지 개근 중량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부 다 한꺼번에 등록이 되게 되죠.
예, 이렇게 등록이 된 이 부분이 이 입고를 대해서 하역을 진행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하드웨어라는 측면에서 어, 여러 가지로 이게 이미지 데이터가 입수가 되게 됩니다. 왼쪽에 보이는 부분은요, 저희들이 이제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대한제강에서 쓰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다 알다시피 차량이라는 거는 재고 야드가 크게 확장이 되거나 넓지가 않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대부분 제강사들은 협소한 환경에서 스크랩이 하역할 때 재고 상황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부분은 재고가 많을 때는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재고가 적을 때는 뒤로 나갈 수밖에 없고, 여기는 옥내 부분만 제가 표현을 드렸지만은 실제로 와이케이에스티라는 부평에 있는 곳에서는 옥외 야드에서 결국은 뭐 여러 가지 하역 공간에 한 칠만, 이만 칠천 평 정도 되거든요. 거기에서 운영할 수 있는 이동형 기구부 또한 저희들이 운영하면서 이 데이터를 검증을 하고 검수원 대신 그 기구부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은 여기에서 이제 에이아이 카메라가 판정을 하게 되면 결국 각각의 하나하나 있는 이 스크랩을 개별적으로 저희들이 판정하는 방법론으로 지금 개발을 해왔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서 이제 위험물이나 이런 이물질들이 오픈이 되면 detecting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알람 경고를 통해서 거기에 있는 조치원이나 장비기사들한테 이 정보가 제공이 되게 됩니다. 어, 등급에서 이제 판정이 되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모델에서 실시간으로 차량을 하역하는 도중에 각 레이어별로 판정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결국 데이터화 베이스돼서 이 데이터 시스템 안에 등재가 되고 이 차량을 출차를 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저는 이 데이터베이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존에 있던 우리가 등급 판정 경우는 검수원들이 아, 이 차량에 대해서는 내가 A를 줘야 되겠다, B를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나면 거기에 맞는 각사의 판정 기준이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제가 그 구성을 그리죠. 저도 이 원료관리팀장을 했거든요. 제가 교육을 시켰고 기준을 만들었는데, 어, 근데 에이아이는 여기 반대 개념인 거죠. 자기가 학습된 거를 가지고 뭐가 몇 프로나 있고 몇 개나 있냐, 이걸 가지고 종합적으로 그러면 중량 A가 몇십 프로가 있고 중량 B가 뭐 이십 퍼센트가 있다. 그걸 가지고 일단 세부 구성비를 판정을 하고, 그러면 우리가 케이에스 뭐 칠 대 삼으로 요즘 주듯이 육 대 사로 주듯이 어떤 업체들은 그럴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한 종합등급 판정은 그 회사의 기준대로 로직에 따라 판정을 하게 됩니다. 어, 실제로 저희들 운영하고 있는 그 야드들 중에 스크랩 전용 야드가 녹산에 있어요. 리사이클링 센터라고 지은 지가 신축된, 작년 시월에 신축된 부분인데, 저희 일 호기가 들어간 상황이고, 저희들 홈페이지 한번 오시면 여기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어, 위에 상부에 붙어 있는 데가 결국은 위에 간섭물이 없는데 이제 전용약을 설치한다고 저희들이 들어왔던 일 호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위에 있는 좌, 우, 상, 하, 전후 차량 이동에 따라서 어, 위에 이동형 카메라가 움직이게 되고요. 그에 따라서 촬영을 하게 됩니다. 네, 결국은 여기는 에이아이 카메라는 하나인데 예비용으로 하나가 더 있는 부분이고, 양쪽에 왼쪽에 있는 거는 검수원들이, 모니터링 요원들이 쓸 수 있게 저희들 뭐 다른 씨씨티비도 부착을 해놓은 상태고요. 음, 여기 저희들 포탈 서비스에 들어가면 이 검수원들이 보시는 화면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하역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면 퍼센테이지가 보이시는 게 이제 판정 비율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지금 영문판으로 지금 전환을 했기 때문에 영어 그, 그 미국의 이쓰리 등급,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number one, number two로 지금 변환이 된 거고, 어, 지금 한글로서는 중량 A, 중량 B로 나올 겁니다. 결국은 이제 외부에 있는 사람들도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모바일에서도 이 기능은 구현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장비 기사분들이죠. 장비 기사분들도 실제로 하역을 하면서 스크랩 내부에 무엇이 어떻게 있는지를 같이 확인하고, 이 부분이 저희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아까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러니까 안전상의 위험, 뭐 밀폐용기라든지 배터리라든지 뭐 이물질이라든지 같이 확인을 해라. 이중 삼중의 필터링 효과를 보기 위해서 같이 이제 내용물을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결국은 에이아이를 성능을 결정짓는 거는 데이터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에이아이 모델의 판정 쓰이는 그 소스는 다 오픈 소스예요. 그 오픈 소스를 이 환경에 맞게 얼마만큼 튜닝을 해서 쓰느냐는 부분은 에이아이 엔지니어들이 지금 활용하는 부분이고, 거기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주고 하는 거는 그 데이터를 얼마만큼 좋은 데이터를, good data라고 부르는데 학습을 시켜서 이 성능을 갖고 갈 거냐, 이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근데 이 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죠. 힘들고 어렵고 지난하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왜? 이건 사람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동으로 누가 만들어줄 수가 없어요. 에이아이 보고 이거는 어, 예를 들어 에이치빔 들고 왔는데 처음에 에이치빔이라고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는 에이치빔이라고 설명을 해줄 수도 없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쨌든 사진상에서 이미지상에서 어떤 방식으로 에이아이한테 학습을 시킬 것이냐, 특성을 부여할 것이냐 하는 부분이 가장 힘든 부분입니다. 이것 때문에 결국은 대부분의 성능 차이가 발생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지금 가장 선도적으로 나가서 있다는 국가가 중국인 이유가 굉장히 인해 전술, 그리고 많은 비용, 그리고 값싼 인력, 그거를 총 투입해서 지금 진행했기 때문에 칠 년 전부터 했거든요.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 어, 저희들도 이미 이백만 피스 이상은 전문 조직으로 구성을 했고, 이걸 만들기 위한 조직도 저희들 육성을 했고, 어, 그 사람들에 대한 트레이닝을 하고 기준 단계도 검수 기준을 지금 진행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데이터는 음, 결국은 케이에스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아까 보시다시피 결국은 범용성을 가져야 된다. 이 누가 봐도 중비 파이프는 중비 파이프인 거고, 철판은 중의 철판은 중의 철판인 거고, 뭐 경량은 경량인 거고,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어떤 사람은 이걸 봤을 때 나는 B 같고 어떤 사람은 C 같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그 데이터로서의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는 거고, 결국은 범용성, 그 범용성을 가져야지만이 신뢰성을 가지고 있다고 저희들은 판단하는 부분이고요. 에이아이가 필요한 이유는 결국은 사람이나 주관적인 판단이 배제된 객관적이고 신뢰성이 있는 게 틀려도 한 방향으로만 틀리면 됩니다. 왜 그건 수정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 없이 계속 뭐 A, B, C, D 검수원처럼 누구는 맞고 누구는 틀리고 이런 부분이 있으면 그거는 에이아이로서 모델로서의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에 저희들은 케이에스 기준에 중분류 형식을 하나를 더 넣었던 이유가 결국은 이 성분이 단조류 같은 경우는 일반 스크랩하고는 카본 함유량도 다를 거고, 기계 해체 같은 것은 비철이나 이런 특수강용이기 때문에 성분상의 품질의 위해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별도의 구성품으로 저희들이 분류를 하고 있고요. 어, 결국은 이거는 해외 쪽에서도 저희들이 많이 그 했을 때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치 원이나 에이치 지스 기준이나 미국의 이쓰리 기준이나 이쪽에 맞춰서 어, 거기에 구성을 카테고리 방식을 바꾸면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저희들은 데이터 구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거는 데이터 자료가 아니고 실제로 얘가 판정한 실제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어, 매차 하루에 백 대 이상씩, 뭐 각 사이트별로 오십 대 이상씩, 육십 대 이상씩 입고되는 차량별로 전부 다 촬영이 되고 있고요. 어, 거기에 촬영된 등급에 따라 판정이 되고 있고, 이 등급 판정된 결과에 따라서 어, 실제로 돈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돈이 나가고 있고, 예, 요 유통 과정에서 좀 더 진행하고 있고, 이 환경이 좀 다르죠. 왼쪽에 게 아까 보셨던 수직에서 찍었던 이 환경인 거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지금 제강 옥내 야드, 제강동에 거기는 위에 천정 크레인이 다니기 때문에 결국은 측면에서 이렇게 환경이 구성되는 부분이고요. 마찬가지로 이건 옥외 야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원료장 야드에서 밖에서 이 부분이 좀 힘들죠. 어, 그림자도 지고 햇빛도 지고 어두울 때도 있고 비가 올 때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의 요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데이터를 계속적으로 학습을 해서 지금 판정 결과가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등급별로도 뭐 경량인지 중량인지, 왼쪽에 보시는 그 마대자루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물질이라고 저희들이 일단은 안에 내부 구성물을 모르니까 예, 그렇게 지금 식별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른쪽 사진은 이제 경량 압축 부분이죠. 압축이 A냐, 압축이 B냐. 어, 겉으로 보고 지금 저희들이 판단을 하는 부분이고, 길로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 길로틴은 저희들 그 상차 부분 유통사에도 같이 이제 협업으로서 상차 부분의 데이터 부분과 하차 부분의 데이터 부분이 같이 기준을 맞추면서 길로틴이 이게 A 품목이냐 B 품목이냐, 결국은 모재가 어떤 등급이냐에 따라서 이것도 판정 등급이 A냐 B냐가 판정이 됩니다. 이 에이아이가 들어왔을 때 그러면 철스크랩 산업의 변화는 뭐냐, 뭐 질문이 여러 가지 더 있고 여러 가지 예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럼 저희들은 뭐 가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먼저 앞선 국가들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게 좀 깨지네요. 예, 일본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철레비 시스템이라고 여러 제강소들이 순차적으로 지금 적용이 되고 있고요. 어, 특화된 부분은 거기는 지금 아까 씨씨티비 잠깐 보셨는데, 야, 그 카메라 하나를 설치를 하시는데 팔 케이를 쓰거든요. 카메라 한 대에 사천오백만 원 합니다. 사천오백만 원짜리를 제강사에 설치를 해서 지금 특화된 업체로서는 이 등급 판정도 중요하지만 일본은 이미 여러 가지 특수 제강사 쪽에서는 고급 스크랩을 쓰기 때문에 거기에 모터라든지 이런 부분이 선별하는 기능을 우선적으로 어, 중점을 두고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국은 겨우 어, 춘추전국 시대죠. 이미 뭐 스무 개 이상의 에이아이 업체들이 난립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미 들어보신 업체들 중에서 라몬도 있을 거고요. 오비도 있을 거고, 뭐 흔히 얘기하는 여기 클라우드 시스템으로서는 텐센트라든지 알리바바라든지 같이 협업을 해서 이 진행을 하고 있고, 결국은 협회도 지금 두 군데입니다. 금속학회협회가 있고 뭐 철강협회고 산업협회도 있는데, 여기에 주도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로서는 뭐 국영기업이 대표적인 거고, 오피다라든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표준화 작업이 아마 올해부터는 진행이 될 거로 보입니다. 네, 결국은 대표적인 업체 한 네, 다섯 군데 미만으로 이렇게 지금 합산이 될 것 같고, 표준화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거는 정부에서 얼마만큼 푸시를 하고 하는 분야에 따라서 특성화 이 전체, 이 대륙 전체를 깔겠다라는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이 설치를 하는 제강사에 대해서는 세제 혜택을 줄 거고요. 유통사에 대해서는 설치 도입 지원을 주고, 그리고 이 설치 유통 시스템을 통한 프로그램에 대한 전체 시스템의 통계 자료는 정부에서 가지고 가는 데이터 뱅크를 구축하겠다. 어, 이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자원의 통계수와 유통량과 이동수는 얼마나 될 것이냐. 나중에는 이거를 설치를 안 하는 업체에 대해서는 결국은 유통에 대한 허가를 하지 않겠다라는 이 근본적인 원칙을 가지고 몇, 한 삼 년인가 사 년인가 시한을 주고 지원을 지금 펼치고 있는 상황.
이 그걸 조금 도식화해서 봤는데요. 결국은 이거는 음, 작년부터 해서 중국에서 이제 한 업체에서 제강사에서 시범 사업으로 진행을 했던 내용이고, 이건 모델로서 지금 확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유통사에서 이미 실었던 부분을 상차하면서 통과해서 판정된 게 결국은 제강사로 지금 넘어가게 됩니다. 같이 데이터를 공유하는 거죠. 그리고 지역별로 있는 가공센터에서도 이미 입차될 때부터 에이아이로 판정을 하고 출차될 때 그 제품에 대해서 판정 결과를 고시를 하면서 결국은 품질 인증 마크를 달고 이 제품이 유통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강사에 쓰고 있는 최종 수요자는 입고될 때 이거를 가지고 어느 야드에 어떤 스크랩이 판정됐는가가 각 시스템 안에 등록이 되고, 이걸 가지고 제강에서 만약 생산해서 조업을 운영을 할 때 거기에는 결국은 에너지 투입 시스템이라든지 결국 이엠에스라는 에너지 관리 시스템하고 연계가 돼서 아, 이 스크랩을 썼을 때 이만큼의 구성비를 썼을 때는 얼마만큼 전력이 감소되고 탄소 투입량이 줄어들고 가탄재 사용량이 줄겠구나. 그걸 가지고 자기들 탄소 배출권에 대한 저감 효과를 가지고 결국은 생산에 대한 탄소 배출권을 사거나, 결국은 이게 단순히 제강사나 이런 유통 과정에서의 수익 모델이라기보다는 결국은 여기에서 나온 데이터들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국가의 귀속 자산으로서 데이터 뱅크의 인증 시스템으로 지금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흘러가는 자원의 흐름, 그리고 어, 어느 업체가 얼마만큼 양을 취급을 하고 있느냐, 요것도 지금 어떻게 보면 파악이 되겠죠. 어, 결국은 이제 통제사회인 중국이니까 지금 너무 좀 빠르게 필요하기 때문에 들어가고는 있는데, 예, 결국은 여기에서 사람들이 그동안 개입을 하고 다른 어, 유통구조에서 조금 불투명한 부분도 투명하게 수면에 띄어야 된다. 그거를 결국은 사람이 하는 건 한계가 있으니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 시스템으로 구축하겠다는 게 각국 정부의 입장인 거고요. 이거는 빠르든 늦든 언젠가는 닥쳐올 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걸 누군가가 이제 선점을 하고 어느 정합성을 가지고 어떤 시스템으로 풀어나갈 거냐 하는 게 이제 앞으로 숙제가 남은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아까 사무총장님 철강협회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뭐 우리 산업계뿐만이 아니고 정부 그리고 각자가 모두 이거는 좀 미리 생각을 하고 가장 좋은 방법으로 도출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은 철스크랩 산업화라는 게 이 생태계가 얼마만큼 변화됨에 따라서 이제 이에스지에 대한 환경 부분인데, 이건 너무 이제 뭐 명약 가능한 부분이니까 여기에서 경쟁력 강화 부분이 이건 전략으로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지금 이 순간 또 에이아이 기술은 개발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도 개발하고 있을 거고요. 이건 지금 뭐 외면한다고 되는 현실은 아니고 어차피 눈앞에 닥쳐오는데 이게 더 빠르게 오느냐 조금 더 늦게 오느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거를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대응할 것이냐 현실적으로 예, 거기에 대한 고민을 지금부터라도 진행을 하는 게 앞으로 저희들이 생존을 위해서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